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주말인데도 영상 잘 클릭해주셨어요. 지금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번 주 움직임 이미 답을 보여줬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보여줬고, 월요일부터 그 연장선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커요. 이럴 때 가장 위험한 사람은 너무 올랐다 단순히 감으로 판단 내리는 분 위험해요. 이럴 때 흔들리면서 바로 후회가 될수 있거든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형솔루텍 올라갈 수 있는 폭이 더 남아 있어요. 세력들은 판을 닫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월요일 날 오르느냐 내리느냐 아닙니다. 지금부터 움직이면 어디까지 올라갈까 이 기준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월요일 다음 주 움직임 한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승 구간에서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조심해야 될 구간은 어딘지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죠. 기사부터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고 일어나면은 공리증시 올라가고 있는데 주말이라서 많이 아쉬울 겁니다. 자, 4,800 포인트 뚫었고요. 앞으로 훨씬 더갈 길이 멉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장이 얼마를 오른다 내린다. 이것보다는 돈이 되는 주식에 주목을 해야 되죠. 결국 내 계좌는 여기에서 나오니까. 자, 그러면 어떤 주식이 돈이 될까? 바로 목표가까지 세력들이 끌고 갈수 있는 주식입니다. 그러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바로 명분과 일정이 필요하죠. 이게 있어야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스케줄을 잡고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종목마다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로봇, 남북경협. 자, 세 가지 모멘텀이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되면서 제형솔루텍, 재팟이 열리고 있죠. 스마트폰 쪽으로 자동 초점, 액추에이터, 이거를 생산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돈을 쏟아부으면서 시장 키울 때 완전히 수혜를 받을 수 밖에 없죠. 그리고 이 기술을 로봇 시장 쪽으로 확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를 상용화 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액추에이터의 단가를 낮춰줘야 되거든요. 여기에 핵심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목받을 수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실 거예요. 한번 터지면 무섭게 올라가는 게 남북경협이거든요 올해 진짜 재밌는 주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이는 이런 뉴스 기사들 있죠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값이에요 결과에 베팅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들이 나올까 그리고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 이런 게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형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몇달 전에 주가가 800원이 안 됐습니다. 이때 김새가 있었죠. 로봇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요. 빅테크 업체하고 수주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직을 재정비를 하면서 완전히 철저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기존에 캐시카우 역할을 했던 스마트폰 카메라 있죠. 이쪽도 삼성이 대규모 투자를 했을 때 제형솔루텍 또 같이 투자를 하면서 확장을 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삼성, 애플 쪽으로 마품 이야기도 오고 가고 있죠. 이렇다 보니 올해 최대 실적 기대가 되고 있는데 분위기가 남북 경협주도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네, 내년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주식이기도 하죠. 이렇다 보니 주주, 투자자, 세력들 다 움직인 거예요. 그리고 모든 내용을 저는 소통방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세력들이 일정을 잡아버리면 저는 목표가를 계산을 해요. 스토리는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자동으로 목표가를 계산을 하게 되는데 자, 확대해서 보면 클로즈의 세력 매집당. 가가 800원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가 산정이 되요. 일단 1차 목표가 4700원 찍어놨습니다. 정확하게 480% 상승 시나리오 적중 을시켜드렸고요 2차 3차는 목표가가 남아있어요 자 그리고 2차 상승은 몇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 모자이크 처리 를한 이유는 아무래도 수익이 좀크고요 영상에서 오픈을 하면 수급이 바로 꼬여버립니다. 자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려 놨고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돼요 이게 바로 진짜 정보예요. 세력들이 끌어올리죠. 그러면 어디까지 올릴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중간에 눌림 목에서 당하지 않고요. 목표가에서는 욕심 부리지 않고 정리를 해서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제형솔루테 세력이 매집 시작하고 나서 660% 정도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내년, 내내년 훨씬 더 강력한 상승을 올수 있다. 계산이 나왔어요. 이게 진짜거든요. 조금 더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하나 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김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5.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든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잘 가고 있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 사실 수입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효과가 곱게곱게 곱게 안 올라가거든요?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바로 빼버리고요. 급등을 보여주면 바로 급락을 보여주면서 계속 흔들면서 올라갑니다. 눌림목이 많죠? 이러니 당할 수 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눌림목 중에서 한번이라도 당한다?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수 밖에 없어요. 저도 진짜 많이 당했습니다. 처음에 한 번, 두번 그냥 당했을 때야 뭣도 모르고 지나갔거든요? 그런데 이게 화가 나니까 공부도 많이 하고 금액을 늘렸거든요. 그럴 때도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와 진짜 화 많이 났고 나중에 눈물도 났는데 여러분들은 더 이상 힘들어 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고급 정보 드릴 겁니다. 제형솔루텍 날짜를 받아 놨죠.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요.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 시작 가격이 1 3 0 0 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78,000원부터 3차 30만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30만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한시간 만에 시총이 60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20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 만에 37,800원, 저가를 아래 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리목 완성 구간이 4만원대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10만원 알아보고 있죠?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걱정하는 부분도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어디가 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주가가 좀 내려왔다가 딱 올라갈 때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얼마 못 가서 밀려버리죠. 손절을 딱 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늦었어요. 지금 보시는 거 주봉이거든요. 에코프로가 30만원에서 4만원이 깨졌습니다. 3만원 후반대까지 내려왔거든요. 그 뒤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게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차트도 뭔가 망가지고 안 좋은 소식도 나올 때 버티는 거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고급 정보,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 있는 이차트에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리 인피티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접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자 그리고 이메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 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접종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가될 정도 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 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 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제형 솔루텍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분들이 한해서 매주 매일 이렇게 공략하는 단기 급등주 그리고 단타 종목 한 종목 특별히 선별해서 보내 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먼저 재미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상품 하나 드릴 건데요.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빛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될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센치 센터장들은 제조업말고 지금은 테크기업에 장기투자하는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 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뜻입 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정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에코포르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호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시장을 다 가져갈 수있습니다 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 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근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수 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을 줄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살려보시 주시길 바라게요.